네, 반갑습니다. 저는 강사 전경상입니다. 예, 지금부터 제가 진행하게 될 공통수학 1 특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해 놨고요. 한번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바로 들어가서요. 이제 수강 대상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 수강 대상은 일단 공통수학을 한번 하긴 한 학생들 기준으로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 한 학생들은 좀 어려운 수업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한번 수강을 하긴 했지만 <clears throat> 좀 시간이 돼서, 예, 쌤 B 정도 문제를 풀 때 긴가민가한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까지 같이 포함을 시키는 거고, 이번 바뀐 교육과정 때문에 이제 미적분이랑 대수학을 수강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공통수학을 안 하면 좀 위험할 것 같다, 이런 아이들까지 같이 수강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예, 그래서 수업 구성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개념 위주의 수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잘 잊어버릴 법한 내용들이랑 같이 이제 시작을 할 거고요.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어쨌든 문제를 잘 못 푸는 아이들이 대상이 되다 보니까 문제풀이에 좀 중점을 둘 겁니다. 그래서 시간은 이제 3대 1 정도로 이제 분류를 해서 3시간 정도는 개념학습, 그 다음 1시간 정도는 이제 문제풀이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네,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제 개념 설명은 제가 이제 직접 작성한 개념 위주의 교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바로 이제 문제 파트로 들어가면 일단 좀 까먹은 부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걸 선호해야 하는 방법은 아니긴 한데 문제마다 풀이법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둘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보고 빠르게 해결해낼 수 있는, 그러니까 기억을 해낼 수 있는 위주의 수업이 될 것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회차입니다. 네, 회차는 일단 간단하게 아이들이 이제 손이 많이 가는 단원들은 좀 묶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아이들 개념적인 부분, 난이도가 좀 높아질 수 있는 부분들은 따로따로 떼어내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2월 2일 날 이제 종합 테스트 중간고사 분석이라고 되어 있는데, 네, 보통 여러 가지 방정식, 좀 짧게는 2차 함수 파트까지 중간고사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 한번 다시 총정리를 할 거고요. 저때 기출문제들로 본인이 어느 정도까지 학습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시키고 모자란 부분들은 클리닉에 채울 계획입니다. 그 다음 다시 들어가서요. 2월 6일부터 순열, 그 다음 행렬, 그다음 마지막 또 이제 기말고사 파트가 될 테니 그 파트도 다시 한번 연습을 시키는 학교 프린트, 학교 교재, 학교 시험지 이런 걸로 가지고 다시 한번 복습을 시킬 계획입니다. 네, 개별 클리닉 어떻게 진행하시는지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방식대로 살짝 사진을 찍었고요. 예, 왼쪽에는 제가 진행하면서 살짝 뒤에 가서 찍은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이제 제가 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찍기 위한 연출된 <laughs> 사진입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아이들 개별적으로 옆에서 제가 문제 풀고 있을 때마다 이제 잘 안 되는 문제들 옆에 가서 코칭을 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취약단원 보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제 뒤에 가서, 그럼 개별 클리닉이 어떤 교재로 진행되는지 정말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은 교재 파트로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관리 24시간 질의응답이라고 해서 카톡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뭐 사실 이제 24시간까지는 아니고요. 예, 자는 시간, 뭐 이런 시간, 저런 시간 좀 제외하면 어쨌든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 중에 저한테 질문을 하고 싶을 때 그때 학원을 꼭 와야 되냐, 뭐 그런 수고를 좀 덜고 싶다, 이런 마음도 있고요. 아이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려고 한다면 일단 저랑 좀 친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야 이제 좀 편하게 질문을 할 수 있을 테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용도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요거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머님들 중에 가끔씩 이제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혹시 사적인 대화를 막 하고 뭐 그런 거 아닌가? 전혀 없습니다. 아이들은 저의 사생활이 궁금하지 않고요. 저도 아이들의 사생활이 궁금하지 않아요. 공부만 잘 하게 만들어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어쨌든 아이들과 친해지기 위한, 그리고 아이들의 수고를 좀 덜어주기 위한 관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바로 수업 교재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 2, 3, 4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요. 제가 실제로 수업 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 이 개념 수업 이 특강에서는 마지막 적중 N제까지는 진행이 못한다. 근데 적중 N제는 말 그대로 내신 직전에 이제 진행하게 되는 교재고요. 나머지는 다 진행을 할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더 오리진입니다. 아까 살짝 보셨죠? 네, 그 내용 그대로 다시 이제 풀 버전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제 개념 설명 파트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맨 오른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제풀이들 진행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던 내용이니까 이건 빠르게 넘어가고요. 두 번째로 이제 클리닉 때 제가 교재 파트로 들어가서 다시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아무래도 특강이고 아이들이 뭔가 제대로 된 뭐 성적을 알고 있는 상태, 제가 알고 있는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아이들마다 분명히 이제 성취도의 차이가 있을 겁니다. 예, 잘하는 아이들, 못하는 아이들 있겠죠. 근데 앞에서 보셨던 오리진이라는 교재는요, 센 B에서 C에 조금 난이도 낮은 문제, 만약에 이제 어머님들이 혹시 이제 고3 아이들을 가르치고 계시다, 아이들이 있으시다면 이해하실 수 있는 표현으로는 어려운 3점, 쉬운 4점 정도에 있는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제 그거보다 조금 난이도 높은 문제들은 언제 풀어보냐라는 건데, 그게 이제 내신 마스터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학교 빈출들하고요, 모의고사 문제들, 아, 이건 너무 개념이 아름다운데 이거는 꼭 애들이 한 번 정도 더 하면 문제 학습뿐만 아니라 개념 학습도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는 문제들을 같이 이제 모아놓은 문제집니다. 그래서 간단하게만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학교에서 빈출됐던 거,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거, 그러니까 이게 다시 말씀드리면 학교에 나왔던 모의고사 변형 문제, 이런 것들을 다 꼼꼼히 넣어놨다는 점을 어머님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그래서 이 클리닉 때는 이 교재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앞에 취약 단원 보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이들마다 분명히 성취도가 다르기 때문에 오리진 교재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 아이들은 그 오리진 교재를 챙길 거고요. 그 이후에 나는 좀 더 잘하고 싶은데, 난 좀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하는 아이들은 이 교재로 진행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주간 테스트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특강이다 보니까 매 수업 때마다 진행되지는 못할 거예요. 만약에 진행된다라고 해도 제가 성취도를 판단하기 위한 문항 정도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어쨌든 제가 이제 이 주간 테스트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의 시험 있잖아요. 중간고사 분석, 기말고사 분석. 이때 이제 테스트를 보게 될 텐데, 이 내용 자체는 일단 기본적으로 학교 시험보다 조금 빡세게 들어갈 겁니다. 이 목동권에 있는 학교들 중에, 뭐 목동권이 아니더라도 더 넘어가서 서울권에 있는 어쨌든 학교 안에 25문제를 시험 보는 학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25문제를 볼 거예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머님. 예, 어쨌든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저희가 학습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이들이 지금 고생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단순히 공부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 점을 깨우쳐주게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얘들아, 10분 정도까지는 내가 몇 번까지 풀어낼 수 있겠다. 그래서 몇 번까지 풀어내면 한 20분까지는 이 정도 풀어내니까 한 40분 정도 됐을 때는 내가 변별력, 남들이 틀릴 만한 문제들에 한 5분씩 사용할 수 있겠다 라는 전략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전략이 제가 기본적으로 세워줄 거고요. 거기에 아이들이 직접 자기들이 적용해보면서 아, 나는 저거보다는 조금 더 시간을 써야 되겠다. 이 문제에서는 더 빨리 칠 수 있으니까 뒷문제에 좀 더 여유를 갖고 문제를 풀 수 있겠구나 정도를 만들 수 있게 준비시키는 테스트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수업 일정입니다. 네, 저희는 1월 9일 날 개강을 하고요. 네, 목요일, 일요일 시간은 동일하게 1시부터 5시 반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업 전후 클리닉이라고 말씀을 드려놨는데요. 이때는 이제 아이들이 개별적으로 저한테 질문을 하고 싶은 경우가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 진행을 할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클리닉은 이 클리닉이 아니고요. 수업 전후에 진행되는 클리닉이 아니고 제가 따로 내신 마스터라는 교재로 진행하게 될 그 클리닉은요, 아이들과 시간을 조정할 겁니다. 그래서 방학 기간 동안에 어쨌든 여러 학원을 다닐 거잖아요. 제가 정해놓으면 아이들이 그 시간대 못 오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시간은 정해놓되 조금 더 유동성 있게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